네, 이번에 소개할 기타는 깁슨 레스폴 커스텀 블랙 뷰티 천구백팔십오 년산 오리지널 빈티지 모델입니다. 이게 외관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게 aging 자체가 아, 이 보시면 째글째글하게 이게 아주 머피 형님이 아주 울고갈 정도의 예, aging, aged를 보이는 그런 기타가 되겠네요. 요즘에 그 웬만한 그 reissue 그 머피랩 모델이 뭐 한 천만 원대가 넘어가는데 이게 지금 예, 이상하게 그 빈티지 모델이 가격이 다 안 나가는 그런 아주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기타죠. 아무튼 이게 사십 년이 넘게 된 기타인데 상태가 아주 뭐 장난이 아닙니다. 무게감도 무게감이지만 예, 뒷면을 보셔도 아, black ebony finish가 되어 있고요. 아, 팔십오 년 예, aging이 아주 그냥 closet이 아주 어, 살벌하게 들어가 있는 기타 같습니다. 아무튼 남자의 기타, 아, 깁슨 레스폴 커스텀 블랙 뷰티, 예, 레스폴 매니아라면 반드시 한 대는 거쳐야 될 그 소장 아이템, 예, 모델이 되겠습니다. 이 기타를 제가 앰프에 꽂고 쳐봤는데 뭐 웬만한 뭐 reissue 갖다 비교 불가의 어마무시한 사운드의 내공을 지닌 기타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레스폴 블랙 뷰티 명기 팔십오 년산 빈티지 오리지널 모델이었습니다.